오늘은 필로칼리아 제사 강 영적 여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필로칼리아 교부들의 글 이해에 관하여, 두 번째는 우리가 걸을 십자가의 길, 세 번째는 순례자들의 여정 이야기, 네 번째는 필로칼리아의 여정 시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두 친구가 한참 대화하다가 한 사람이 느닷없이 나 갈래 라고 말하면서 자리를 뜹니다. 상대방은 어디로 가는지 묻지도 않고 잘 가 라고 말합니다. 특히 전후 사정을 잘 아는 사람들끼리 대화할 때 많은 부분을 생략합니다. 문법적으로 완전한 문장을 만들어서 대화하려면 토시를 다 붙여야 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나라 말로 말에 토를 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필로칼리아를 탐구할 때 토시까지 읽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몇 세기 전의 교부들의 말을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필로칼리아를 이해하려면 좋은 것, 더 좋은 것, 그리고 가장 좋은 것, 이 세 가지를 이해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겠습니다. 나쁜 것이라면 또 있겠죠. 나쁜 것, 더 나쁜 것, 가장 나쁜 것, 이렇게 구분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 아이 키울 때 주일 예배 시간이 되면은 재밌는 만화 영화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은하철도 구구구 같은 그러한 거. 아이, 아이들이 굉장히 무척 좋아했습니다. 한참 재밌게 이 만화 영화를 보는 아이를 억지로 끌어다가 교회 가자고 차 뒤에 앉혀놨더니 이 아이가 투정을 부리면서 앞 시트를 쾅쾅 차면서 하는 말이 왜 교회 가야 해? 라고 투정을 부렸습니다. 왜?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이 입장에서 재미나는 만화 영화를 포기하고 왜 교회 가야 하느냐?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만화 영화 보는 것보다 교회 가는 것이 더 좋은 거야 라고 말했더니 나는 만화 영화가 더 좋은데 라고 대꾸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교회 가는 것이 제일 좋아 라고 소리치니 그제야 아이의 질문이 멈췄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내 말에 수긍하지 않는 눈치였습니다. 제이 강에서 해체해서 보는 습관 들이기에서 다뤘던 것처럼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라고 질문을 거듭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무엇이 좋은가? 무엇이 더 좋은가? 무엇이 가장 좋은가? 무엇이 나쁜가? 무엇이 더 나쁜가? 무엇이 가장 나쁜가? 이렇게 자꾸 해체해서 들어가 봐야 하겠습니다. 필로칼리아 교부들은 좋은 것보다가 더 좋은 것보다가 가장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앞에 좋은 것과 더 좋은 것을 포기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가정을 꾸리고 바르게 잘 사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또한 세상의 거룩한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신실하게 사는 것은 더 좋습니다. 그러나 얽매이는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고독한 사막에서 주님 현존의 삶에 전, 전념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믿는 믿음과 그 확신을 실천했던 사람들입니다. 이제부터 이런 교부들의 영적 여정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은 그 여정의 출발 동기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우리가 걸을 십자가의 길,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창조의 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좋은 세상이지만 에덴의 낙원보다가 열등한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평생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는 세상이며, 산고를 겪어야 자식을 낳을 수 있으며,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우리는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두루 도는 불칼이 막고 있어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수금과 퉁소를 잡고 스스로 위로하면서 살아야 하고, 구리와 쇠로 각종 기구와 무기를 만들어서 자조자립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열등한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속은 성을 동경한다라고 했습니까? 이 동경은 우리 내면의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필로칼리아 교부들은 우리가 잊었거나 포기한 그 낙원을 향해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간 사람들입니다. 먼저 이 길을 걸었던 교부들은 후대 우리들을 위해서 이 길 위에 이정표를 남겨두었습니다. 이것이 필로칼리아입니다. 필로칼리아는 보통 교양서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여정자들을 위한 이정표입니다. 핀란드의 뉴 발라모 수도원의 십자가의 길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신심 있는 신자는 성지나 위대한 교부들이 있는 수도원을 찾아 순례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한 일로 여겼습니다. 어떤 순례자가 발라모 수도원을 찾아오다가 불과 몇 마일 남겨두고 쓰러져 죽었습니다. 그들은 그 자리에 그를 묻고 무덤에 십자가를 세웠습니다. 그곳을 그들은 십자가의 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은 성지를 찾아 순례의 길을 떠나는 사람이 중간에 죽습니다. 죽으면 그 자리에 묻고 그 무덤 위에 십자가를 세웁니다. 그 다음 출발하는 사람이 그 십자가를 찾아서 어, 길을 찾아서 가다가 또 그 사람이 죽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무덤에 또 십자가를 세웁니다. 그 다음 사람이 또 그렇게 십자가 세우고 또 세우고, 그래서 뒤에 오는 사람들은 이들이 죽은 그 무덤에 세운 십자가를 찾아서 그 길을 이정표로 삼아서 기어이 목적지로 간다라는 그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순례자의 여정 이야기를 여러 곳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경을 포함해서 기독교 작품 중에 이러한 영적 여정을 다룬 이야기들이 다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근대에서 성경까지 거꾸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현대 작가 한나 허나드가 쓴 높은 곳을 뛰노는 암사슴발과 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전체 흐름은 천로역정을 닮았습니다. 이 저자가 여자인지라 풍유소설의 주인공도 여자입니다. 이 여자의 그 이름은 다우라고 합니다. 걱정이 많다라는 뜻이 되겠죠. 주인공 다우는 입이 삐뚤어져 있고 한쪽 다리가 절어서 말도 성하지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그러한 불구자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천대와 놀림감이 되었고 언제나 두려움을 안은 채 살았습니다. 다우가 사는 곳에서 아득히 먼 곳에 사는 목자가 손짓을 합니다. 그 손짓에 따라서 험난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높은 곳으로의 초대를 받은 다우는 여정 중에 많은 어려움과 사람을 만나는데 마치 천로역정의 그 과정과 비슷합니다. 다우가 목장에 도착했을 때 입은 정확하게 되고 다리가 상, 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발은 암사슴 발같이 되고 완전하게 됩니다. 그녀는 부끄러움과 두려움이 모두 사라지고 인자하고 온유한 목자장의 품에 안기는 것이 이 책의 결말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 다우의 여정의 동기는 걱정과 두려움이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로역정이 있습니다. 이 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세상에서 황무지를 걷던 나는 어떤 동굴에 들어가 불을 밝힌 후 잠을 자려고 몸을 뉘었다. 그리고 꿈을 꾸게 되었다. 책을 읽던 그는 흐느껴 울며 몸서리를 치면서 이렇게 말했다. 어찌해야 어찌해야 하나? 어느 날 그는 들판을 거닐며 책을 읽다가 갑자기 낙담하게 되었다.
책을 읽다가 눈물이 쏟아져 내리며 그는 울부짖었다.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단 말인가? 그때 전도자라는 사람이 그에게 나타나 이렇게 물었다. 왜 울고 계십니까? 그가 대답했다. 선생님, 제가 들고 있는 이 책에 따르면 제가 저주를 받아 죽을 것이며 죽은 후에 심판을 받은, 받는다고 합니다. 전 죽고 싶지도 또 심판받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말했다. 이 세상은 사악한 일로 가득한데 왜 죽기 싫다는 것입니까? 남자가 대답했다. 제가 지고 있는 이 무거운 짐에 눌려 무덤 저 밑바닥까지 꺼졌다가 결국에는 지옥에 떨어질까봐 두려워서 그렇습니다. 천로역정의 주인공 기독도의 여정의 동의는 두려움입니다. 세 번째, 거룩한 등정의 사다리가 있습니다. 서방 교회 전통에 속한 십칠 세기의 천로역정이 있다면 동방교회 전통에서는 거룩한 등정의 사다리가 있습니다. 이 책은 정교회 수도원에서 매 사순절기마다 읽습니다. 저자 요한의 생몰년에 대해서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약 한 오백칠십구 년에 출생해서 육백사십구 년경까지 살았던 인물로 추정됩니다. 저자는 오늘날 이집트 시내산 기슭에 있는 캐더린 수도원에서 사십 년 동안 은수사로 지냈으며 말년에 이 수도원의 원장으로 봉직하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 요한 클리마쿠스는 영적 여정을 야곱의 사다리와 모세가 어, 계명을 받은 시내산을 동시에 모티프로 삼아서 쓴 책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즉 정상에 걸쳐진 사다리는 삼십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다리의 첫 번째 계단은 삶을 부인하는 것, 두 번째 계단은 이탈로 시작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세 번째 계단은 유랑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천상에 오르는, 그러니까 삼십 개의 계단 중에서 처음 스타트가 되는 세 개의 계단은 부인과 이탈과 유랑 생활로 시작합니다. 이 책은 풍요 소설이 아니므로 주인공은 없습니다. 그러나 여정의 동기는 없지만 사다리가 걸쳐져 있는 곳은 산 정상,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칠 세기 이후 필로칼리아 교부들은 자주 사다리의 내용을 인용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에 기록된 여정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사서 중에서 대표가 되는 여정은 열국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여정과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여정일 것입니다. 첫 번째, 아브라함의 여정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여정의 동기는 하나님의 계시의 음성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은 믿음과 순종으로서 그 길을 떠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여정이 있겠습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에 관한 기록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지명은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애굽은 거석 문명의 발상지로서 다양한 신상과 함께 바로는 신이 현화된 존재로서 신정정치로 통치를 했고 막강한 군사력으로 주변 국가를 점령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세우시고 이러한 애굽의 통치자, 화려한 거석 신상의 주인공 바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신의 아들 바로에 대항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해 냈습니다. 광야로 나온 백성들은 애굽 문명에 길들어 있었고 그 습관을 버리기까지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습관을 채 버리지 못한 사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출애굽기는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로 향해 가는 여정입니다. 예수님 제자들의 영적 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열두 제자들의 여정은 각기 다르고 정말 독특합니다. 간단히 열두 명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명한 열두 명 제자들은 그 시대를 상징하는 특징을 모두 갖추어 있습니다. 재리에 밝은 사람, 유대 전통 보수파 출신, 무식하며 다혈질 어부들, 민족 해방을 위해 투쟁했던 열심당원, 헬라 철학 지식을 갖춘 학식자 등 이들은 누가 더 큰가? 즉 우리의 대장이 누구인가라고 다툴 정도로 복잡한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체험한 후 이들은 모두 소위 우리가 말하는 천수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모두 스승 예수처럼 고난당했고 예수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재리에 밝은 가룟 유다는 은 삼십에 스승을 팔아서 그 돈으로 배불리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는데 배가 터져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베드로 역시 주님을 모른다고 배반했지만 회개의 눈물로 새롭게 태어나서 주님의 수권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배반했던 뜰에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필로칼리아의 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필로칼리아라고 말하는 순간 지난 강의에서 제 말씀드린 필로칼리아 여정에 대한 프레임을 그린 어, 도표를 머리에 금방 떠올리셔야 합니다. 그것을 습관으로 삼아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출발. 신앙의 목적과 목표를 확립해야 함에 관하여 요한 카시아누스는 그의 동료 게르마누스와 사막의 노인 사부 모세를 방문했습니다. 그때 그 노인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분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모든 기술과 훈련에는 알맞은 목표와 목적이 있습니다. 농부는 자신의 목적을 염두에 두고 뜨거운 햇볕과 서리와 눈을 피하지 않고 끊임없이 밭을 쟁기질합니다. 그는 열심히 잡초를 뽑고 찔레를 제거한 후에 땅을 갈아 모래처럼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는 다른 방법으로는 자신의 목적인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없다고 확신하며 이 목적을 품고 안전하게 생활하며 재산을 증식시킬 것입니다. 수도 생활에도 목적과 목표가 있으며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지칠 줄 모르고 노력합니다. 그것을 위해서라면 금식할 때 지치지 않으며 철야와 피곤함을 즐겁게 여기며 끊임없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데 만족합니다. 끊임없는 노동 그리고 모든 것의 제거와 박탈도 우리를 단념시키지 못합니다. 당신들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 고향을 버리고 동기간의 사랑을 멀리하고 세상의 즐거움을 멸시하고 낯선 곳을 여행하여 사막에서 절박하게 살고 있는 무식한 초원 사람들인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당신으로 하여금 이 모든 어려움을 기꺼이 견디게 만든 목적과 목표가 무엇인지 말해 주십시오. 이 내용은 필로칼리아 일 권에도 조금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당신들은 이국 땅에서 우리처럼 거칠고 교양 없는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 조국과 가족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당신들은 이렇게 행하기 위해서 세운 목적과 목표가 무엇인지 말해 보십시오. 우리는 천국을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부 모세는 당신들이 말한 목적은 옳습니다. 그런데 천국에 이르기 위해서 확고하게 추구해야 할 목표가 무엇입니까? 당신들은 그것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알지 못한다고 고백했더니 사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말한 대로 신앙 고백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의 당면한 목표는 청결한 마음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목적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그 목표를 염두에 두어야 하며 잠시라도 마음이 그 길에서 벗어나는 일이 있다면 즉시 마음을 제자리에 가, 가져와야 하고 우리의 목표를 고려하여 생활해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러한 목적과 목표를 잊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목적과 목표를 망각한 채 습관적으로 교회에 가거나 예배를 드린다면 교회 마당만 밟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상기해야 합니다. 신앙의 목적과 목표를. 두 번째, 우리는 지금 백척간두 낭떠러지 끝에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목적으로 삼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청결한 마음을 조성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우리 여정자의 눈은 목적에 적확해야 하며 이를 수시로 점검해야 합니다. 사막을 건너는 대상들은 밤마다 하루 걸었던 방향과 기준으로 삼은 별과의 각도를 잽니다. 그래서 내일 걸을 방향을 수정합니다. 걷고 체크하고 수정하고 또 걷고, 궁수가 과녁에서 눈을 떼서는 안 되는 것처럼 여정자는 목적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루 살고 그리고 그것을 말씀에 비추어서 방향을 수정하고 내일 또 살고 이것을 계속 반복하면서 목적을 향해 가야 합니다. 그리고 표적에 적확하려면 과녁을 보는 눈이 예리하고 밝아야 합니다. 밝고 예리한 시력은 성경에서 깨끗한 마음이라고 부릅니다. 눈이 가는 곳으로 몸도 갑니다. 눈에 가는 곳과 몸의 방향이 다를 때 균형을 잃고 쓰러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기울기와 몸의 균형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마음이 끌린 곳으로 몸이 갑니다. 벌나비는 꽃의 향기를 쫓아 날아가서 꿀을 달게 빱니다. 구더기는 뒷간을 향해 꿈틀거리며 기어가서 거기서 각종 오물을 달게 먹습니다. 선인은 선인의 자취를 따르고 악인은 행악자를 우러러봅니다. 중은 절간의 향을 좋아하지만 우리 기독교인은 교회 종소리와 오르간 찬양 소리가 천상의 음악처럼 좋습니다. 이 정감은 우리의 방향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 정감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 경외심에서 옵니다. 하나님을 좋아하면서도 두려워하는 감정을 우리는 경외라고 합니다. 백척간두, 천의 낭떠러지 끝에서 첫 발을 내딛습니다. 이제 지난 강의에서 제시했던 그림을 떠올려 보며 상상해 봅시다. 이제 우리는 출발점, 천의 낭떠러지 끝에 서 있습니다. 막 첫 발을 내디디려니 두렵고 떨립니다.
주님처럼 고난당하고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을 당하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생을 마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사느냐 죽느냐를 결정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 세상의 생명을 얻을 것인가, 천상의 생명을 얻을 것인가, 이것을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 주님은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들 이러한 큰 길로 가니까 따라가 보자. 가다가 힘들고 고생스러우면 돌아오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생각은 사탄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넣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굶주릴 때 애굽의 고기가마를 그리워했고 앞날이 암울하고 지도자에 대한 의심이 일어났을 때 풍요를 상징하는 애굽의 아피스 신상 금송아지를 주조해서 섬기려 했습니다. 결국 이들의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제 천혜의 낭떠러지 끝에서 한 발을 내디뎌야 할 때입니다. 이것이 여정의 출발 지점입니다. 이 첫 발을 내디는 용기는 어디서 오는가? 필로칼리아 교부들은 결론적으로 믿음과 두려움이라고 했습니다. 믿음, 헬라어로 피스티스라고 합니다. 믿음은 목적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얘기합니다. 그냥 믿음이 아니고 목적에 대한 확고한 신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오늘날 어떤 것에 투자할 때 그 결과가 확실할 때 투자하는 것입니다. 불확실한 요인이 많을수록 망설이고 돌다리도 두드린다는 듯이 그렇게 신중하게 걷습니다. 의심은 사막에 나 있는 길과 같습니다. 길은 길인데 도대체 이 길에 끝닿는 데가 어딘지 그것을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 불확실성 시대에 믿음으로만 안심이 안 되므로 보증이 필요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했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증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두 번째, 두려움. 두려움에는 두 종류가 또 있습니다. 하나는 멸망할까 봐서 죄 지을까 두려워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사랑의 대상 하나님의 사랑을 잃을까 전전긍긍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두려움은 눈물과 가깝고, 두 번째 두려움은 사랑에 가깝습니다. 거룩한 등정의 사다리 그림에 사악한 마귀들이 긴 갈고리를 가지고 사다리 위를 올라가는 이들을 낚아채고 있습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정신줄을 놓으면 죽습니다. 천로 역정의 전도자가 기독도에게 가르쳐준 대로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이라고 계속 외치면서 올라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바치는 기도를 쉬지 말고 드려야 합니다. 이제 강의를 마감하면서 지난 강의에 소개한 여정의 그림에서 하나 추가합니다.